님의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님이 지금 부재한 상황이야. 부재한 상황에 님이 불러주던 그 노래가 내 마음속에 있다는 거야. 이 님은 누굴까? 사랑하는 연인일 수도 있겠지. 그런데 이게 일제강점기지, 그지? 일제강점기로 보면 조국이 되겠지. 그러면 님은 지금 없다. 조국을 잃었다. 나라를 빼앗겼다. 그런 의미도 되겠죠, 그죠? 님의 노래. 일단 김소월 시인 하면 우리가 여성적 어조지. 여성적 어조에 몇 음보 쓸까요? 3음보 갑니다. 3음보고요. 그리운 우리님의 맑은 노래는 언제나 제 가슴에 젖어 있어요. 여성적 어조의 3음보지. 3음보를 우리 뭐라 그래? 전통적 율격 이렇게 얘기합니다. 율격이고, 자, 그리운 우리님, 그리워요. 이게 그립다는 게 화자의 정서고요. 우리님이 왜 그리울까요? 지금 같이 있지 않은 거야. 맑은 노래, 맑은 노래, 청각적, 일단 노래니까 청각적 심상 기본 깔리고요. 첫 번째는요, 이 맑은 노래는 임과 함께 했던 노래, 임과 함께 했던 노래. 두 번째는 내게 힘을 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 노래는 지금 임은 없지만 내게 힘을 주는 역할을 하고, 세 번째는 부재하는 임을 추억 속에서 연상하는 거야. 떠올리고 있습니다. 언제나 제 가슴에 젖어 있어요. 자, 노래가 가슴에 젖어 있대. 노래가, 청각이 젖어 있대. 촉각하지. 젖어 있다. 젖는 것 피부로 느끼지. 청각의 촉각화. 무슨 뜻이야? 언제나 님의 노래가 마음에 남아 있다는 뜻이고, 마음에 남아 있음. 남아 있다는 뜻이고, 자, 언제나, 언제나 있다는 거야. 불변성.
물변성이고, 긴 날을 문 밖에 서서 들어도, 긴 날, 그리움의 깊이가 크게 아주 크다는 거야. 그리움의 크기고요. 긴 날, 자, 긴 날, 기다림의 시간이겠지. 기다림의 시간이고, 문밖, 기다림의 장소겠지. 기다림의 장소에 서서 들어도, 자, 문 밖에 서서 듣는다. 어떤 의미일까? 임의 부재로 시련과 아픔 속에서 임의 노래를 떠올리는 거야. 임의 부재로 시련과 아픔 속에서 임의 노래를 떠올리는 것. 그리운 님의 고운 노래는, 자, 여기 1년 봐봐. 1년 1행에 그리운 우리님의 맑은 노래지. 그리운 우리님의 맑은에서 뭘로 바뀌었니? 고운으로 바뀌었지. 요게 이렇게 1년 1행을 변주해서 약간 바꿔서 반복하고 있지. 변주 반복. 문 밖에 서서 들어도 해지고 저물도록 귀에 들려요. 해지는 거, 저무는 거, 시간적 배경이지. 시간적 배경. 해지고 저문대요. 시간의 경과지. 그리고 밤 들고 잠들도록 귀에 들려요. 이것도 자, 점으로써 해지고 점으로써 밤이 깊어졌어. 시간의 경과지. 귀에 들려요. 귀에 들려요. 귀에 들려요. 해지고 저물도록 들리고 밤들고 잠들도록. 여기도 시간의 경과 적자. 귀에 들려요. 비슷한 문장 구조 반복되는 거 대구법이고, 항상 함께하는 임의 노래. 항상 내 마음속에 임의 노래가 들린다. 그만큼 간절한 그리움, 간절한 그리움을 나타내고, 고이도 흔들리는 노랫가락에 <clears throat> 흔들리는, 곱게 흔들리는 노랫가락이래. 자, 노랫가락이 곱게 흔들린대. 노랫가락이 곱게 흔들린다. 노랫가락 청각, 흔들리는 거, 곱게 흔들리는 거 눈으로 보지. 청각의 시각화. 이런 걸 뭐라고? 공감각.
자, 그리움을 갖다가 이렇게 노랫가락이 흔들리는 것으로 그리움을 형상화하였고 공감각 심상을 사용해서 형상화하였다. 내 잠은 그만이나 깊이 들어요. 임의 노래의 소리를 들으면 난 편안히 자는 거야. 잠이라는 게 어떤 역할을 하니? 휴식 그리고 재생 이런 역할을 하지. 그만큼 깊이 편안한 임의 노래를 떠올리면 편안하고 그리고 안정되는 거야. 그래서 깊이 잠들 수가 있어요. 고적한 잠자리에 홀로 누워도, 고적한이라는 것은 외롭고 쓸쓸한, 외롭고 쓸쓸한 잠자리에 홀로 눕는데, 홀로 눕는다는 것은 고독이고요. 누워도, 이거 우리 독수공방이라 그러지. 내 잠은 포스근이 깊이 들어요. 포근히 깊이 든대. 요거 우리 포근인데 포스근이 하면 시적 허용이 되겠지. 시적 허용. 깊이 들어요. 임의 노래로 위로받고요. 그리고 부정적 현실을 견딜 수 있는 거야. 견디게 해주는 거야. 님의 노래가. 그러나 임은 지금 있어 없어? 없지. 여기서 그러나를 통해서 시상이 전환되고요. 시상이 전환되고 자다 깨면 님의 노래는 하나도 남김없이 잃어버려요. 잃어버려요. 잊고 말아요. 자, 자다 깨보니까 노래소리가 안 들려. 실제는 없잖아. 그지? 임의 부재 상황을 깨닫는 계기고, 부재 상황을 깨닫는 계기고, 들으면 듣는데도 님의 노래는 하나도 남김없이 잊고 말아요. 다 잃어버린 거야. 이게 이제 우리 김소월 시인은 대체적으로 그 시에서 보면 전반적으로 임의 부재를 노래하는데 다시 만날 거라는 희망은 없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임과의 현실적 재해에 대해서, 현실적 재해에 대해서 부정적인 거야. 부정적 그리고 자다 깨면 님의 노래는 하나도 남김없이 잃어버리고 들으면 듣는 대로 님의 노래는 하나도 남김없이 잊고 말지, 그지? 요 문장이 서로 비슷하게 대구를 이루고 있지. 자, 우리 지금 이미 부재한 상황에서 임의 노래를 떠올리고 있지만 마지막 순간에는 아, 임이 없구나. 현실을 깨닫고 끝이 났습니다. 갈래 자유시 서정시고 우리 몇 음보? 삼음보. 삼음보니까 우리 뭐라 그래? 전통적 율격 또는 민요적 율격이라 그러지. 전통적, 민요적. 그리고 여성적 어조라고 했죠. 특징은 임에 대한 그리움을 대체적으로 청각이 많이 나왔고 그리고 노래니까 청각적 이미지가 많이 나왔고 공감각도 사용되어 있지. 삼음보 율격, 민요적인 율격이지. 이거 삼음보 전통적 민요적이라 그런다. 유사한 통사 구조가 많이 반복되었죠. 유사한 통사 구조를 반복하여 운율을 형성하였고 종결음이 뭐뭐 해요 이렇게 어미 요를 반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임에 대한 그리움이 주제고요. 1년은 시간을 가리지 않고 함께하는 임의 노래고 1년에 뭐라 돼 있었니? 언제나 이렇게 돼 있지, 그지? 2년에는요. 긴 날 문밖 시간과 공간이 나왔지. 시간과 공간을 가리지 않고 함께하는 임의 노래고 3년은 임의 노래와 함께하면서 얻는 안정감, 긴 잠을 자는 거지. 안정감을 느끼다가 사연에 들어오면 현실을 깨닫지, 그지? 부재하는, 이미 부재하는 현실의 확인. 자, 이해와 감상을 읽어보세요. 여기까지고 수고하셨고 문제 봅시다.